지난 토요일에는 이천 시민과 함께하는 시 콘서트가 설봉호수에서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잠시 들러서 들어보았는데요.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분이 있어서 소개하려고요. 치매 할머니란 제목을 가지고 나오신 이경자님께서 연출과 함께 시낭송을 해주셔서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시작하기 전에 음악으로 마음을 열어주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짧게나마 잠시 들어볼까요? 시낭송 시작은 현정이님께서 해주셨는데요. 어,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그럼 잠시 들어볼까요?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 낙엽이 쌓이는 날, 외로운 여자가 아름다워요. 실없이 옮겨본 노릇이 오늘 아침 이 말이 내 가슴에다 화살처럼 와서 박혔습니다. 나는 아파서 몸을 추스를 수가 없습니다.
황혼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섭니다. 하루하루가 금싸라기 같은 날들입니다. 어쩌면 청춘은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었습니까?
다음 순서는 이경자님, 기대되는데요.
치매 할머니 이경자. 하늘바라기 좋아하는 할머니는 먼 하늘 눈에 담으시고 그리움 한아름 풀어 눈물에 헹구신다. 지난 세월 검은 점을 깨끗이 손질하여 하늘 종이 위에 연필을 올리시고 또박또박 써내려간 지난 옛 이야기. 금방 일은 잊었어도 생생하니 떠오른다. 고향집 들길 따라 나무새도 쓰고 뒷산 오솔길 산비둘기네 둥지 속 이야기도 쓴다. 골목길 큰 대문집 도련님과 동무의 이름도 쓰고 사랑하는 아들, 딸 이름도 쓴다.
모두들 치매 노인이라 부르지만 왼종일 하늘 종이에 글을 쓰시곤 연필을 가슴에 품고 잠이 든다. 그러나 꿈속에서도 그녀는 또 글을 쓴다. 영감, 나 좀 데려가요. 잠든 얼굴에 미소가 핀다.
어쩜 저렇게 노련하게 연기를 잘하시는지 마음이 정말 찡하더라고요. 잠시나마 많은 생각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저희는 호수를 돌면서 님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사랑합니다.